네, 안녕하십니까. ABLE English의 루카스입니다. 어, 우리가 항상 영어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관사 the, 그리고 a, 언제 a를 쓰고 언제 the를 쓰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관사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관사라는 말은 이 갓관자를 씁니다. 갓. 어, 그러면 갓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양반을 나타내주는 하나의 어, 모자였죠, 모자. 그래서 갓은 이 멀리 있어도 사람이 갓을 쓰고 있으면 야, 저 사람이 양반인가 보구나 라고 알려주는 하나의 어, 이 모자였죠. 마치 뭐 비단 옷을 입고 있으면 저 사람이 좀 어, 양반인가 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처럼 갓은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역할, 신분을 알려주는 역할을 했었던 것이죠. 어, 그러면 이 a나 the를 왜 관사라고 하는 것인가? 관사라고 하는 것인가? 이 명사에다가 이 관사를 붙이게 되는데요. 이 명사에 관사 the를 붙이면 마치 이 the라는 애가 명사의 이 모자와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얘를 쓰고 있으면 이제 이 명사가 어떤 특정한 것임을 나타내는 것이죠. 아, 우리가 이제 양반이 있고 일반인이 있죠. 일반인. 양반이 있고 일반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갓을 쓰면 양반인 것을 아는 것처럼 the를 가지고 있으면 오, 너 뭔가 좀 특별한 애구나, 특정한 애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the가 아니라 a를 가지고 있으면 아, 얘는 특정한 애가 아니구나. 얘는 일반인이구나, 일반적인 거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the랑 a를 둘 다 안 가지고 그냥 이렇게 복수형으로 쓸 수도 있어요. 왜냐면 a는 단수에만 쓰니까 그냥 이렇게 복수형만 가지고 있어도 어, 얘는 그냥 일반적인 거구나. 그러면 특정하지 않다라는 것은 불특정이고 어, 복수라는 것은 다수죠. 그러면 불특정 다수를 나타낼 때는 그냥 복수형에다가 어, the를 안 붙이는 어, 그런 형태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나는 강아지를 좋아한다라고 하면 나는 불특정 다수의 강아지를 다 좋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I like dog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다시 the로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the를 붙였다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어, 양반 같은 것을 우리가 알려준다라는 것인데 어, 이렇게 어, 예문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coffee라고 하면 특정한 커피를 좋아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커피면 다 좋아하는 것이죠. 그냥 일반적인 커피를 말합니다. 그런데 친구들끼리 대화를 하다가 I like the coffee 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한 커피를 이야기하고 그걸 좋아한다라는 것이죠. 나는 차 한 대를 원해요. I want a car. 특정한 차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차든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특정한 차를 원하겠다. 그러면 I want the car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나는 강아지를 키웁니다 하면은 I have a dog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할 때는 I love dogs 이렇게 복수형으로 써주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는 어떤 불특정한 강아지라고 하는 것. 강아지라고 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고양이도 아니고 쥐도 아니고 강아지. 강아지면은 그냥 a dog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어떤 특정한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저 강아지 귀여워라고 하면 상대방이 그냥 강아지인가 보다 하는 것이죠. 정확하게 내가 어떤 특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강아지인가 보구나. 그 다음에 I love dogs. 나는 특정하지 않은 불특정 다수의 강아지들을 다 좋아한다. 이런 개념인 것이죠. 그러면 이 mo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달이라고 하죠. 그러면 look at the moon이라고 하면 왜 the를 붙였을까요? 우리가 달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에서 바라보는 달은 딱 하나뿐이죠. 지구의 위성은 하나거든요. 그런데 목성 같은 경우에는 위성이 몇 개요? 위성이 칠십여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달이라는 것을 이제 위성이라고 이제 하는데 칠십여 개가 넘는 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우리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달은 하나뿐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the 우리가 맨날 보는 그 달, 특정한 달, the moon인 것이죠. 그러면 the sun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 우리 태양계에서는 태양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there is a girl in the picture 하면 어떤 사진에 여자 한 명이 있다, 소녀 한 명이 있다. 어떤 어떤 특정한 소녀가 아닙니다. 근데 그 소녀가 그 소녀가 키가 크다 하면은 the girl 이렇게 특정해버리는 겁니다. 이때는 특정한 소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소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이 그림에 있는 그 소녀를 말하고 싶다면은 the girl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특정하면 the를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I know the girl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그 소녀 내가 알지. 그럼 네가 좋아하는 소녀는 특정한 사람이죠. 제니 됐든 제니가 됐든. 그러면 the girl을 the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the랑 a 언제 쓰냐? the는 특정하면 붙여주면 됩니다. 특정하지 않으면 the를 안 붙이면 돼요. 그러면 특정하지 않은 것 중에서 내가 단수다라고 하면 a를 붙여주면 되고요. 불특정 다수다라고 하면 s를 그냥 붙여주면 되죠. a를 빼고요. a는 단수에 붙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좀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봅시다.
Mmm. Hey, dude.
Who, me?
No, him.
So, not me?
This burger is phenomenal.
Thank you.
You like the coffee? I made the coffee.
자, 여기서는 아, 버거 진짜 맛있다 했더니 You like the coffee? 커피 좋아? I made the coffee. 그 커피 내가 만들었는데. 상대방이 먹고 있는 그 커피를 말하는 것이죠. 그냥 do you like coffee 하면 일반적으로 커피 좋아하세요? 라는 것이고 그 커피 마음에 드니? 내가 만든 커피 그거 내가 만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you like the coffee? I made the coffee. 특정한 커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the를 붙여봤고요.
Hmm. Hot. I meant the coffee.
음, 남성분이 이렇게 지금 샤워를 하고 나오니까 음, hot, hot이라는 게 뜨겁다라는 표현도 있고 어, 섹시하다라는 표현도 있죠. 그랬더니 여자분이 I meant the coffee, 그 mean, 의미한다라는 것의 과거입니다. 아, 내 말은 커피 말이야. 근데 커피가 일반 커피가 아니라 내가 마시고 있는 커피, 특정한 커피라는 것이죠. 내가 마시고 있는 커피가 뜨겁다 이런 말입니다.
I
Coffee.
I like cookies.
자, 여기서는 이분이 I like coffee. 나는 커피를 좋아해. 특정한 커피를 좋아한다라는 게 아니죠. 그냥 일반적인 커피를 좋아한다라는 겁니다. 어, 근데 여기는 왜 a가 안 붙었나요? 어, a는 안 붙죠. 왜냐면 커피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어, 액체는 셀 수 없죠. 그래서 a가 안 붙습니다. 그 다음에 I like cookies. 나는 쿠키를 좋아해. 쿠키를 하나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쿠키만 다 좋아한다라는 거니까 불특정 다수의 쿠키를 다 좋아해줘야겠죠. 그래서 s를 붙였습니다. 그러면 I work at a cafe는 무슨 말일까요? 나는 카페에서 일해요. 어떤 특정한 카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카페에서 일한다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렇게 물어봐요. What is the name of the cafe? 그 특정한 카페의 이름은 뭔데? 상대방이 일하고 있는 그 특정한 카페를 물어보는 것이죠. It's Oats. 어, 이게 오츠야. 그랬더니 Jane works at the cafe. 제인이 그 카페에서 일하는데, 아, 그래? She does? I didn't know that. 나 몰랐네. 이런 말인 것이죠. 그러면 on the subway, on the bus 할 때는 왜 the가 붙는가? 어, 이것은 노선도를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떤 특정한 subway나 특정한 버스를 이용한다고 사람들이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출근할 때 타는 버스, 출근할 때 타는 지하철 매번 같은 라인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내가 항상 특정한 지하철, 특정한 버스를 이용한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닌데? 맨날 버스는 다르잖아요. 맨날 지하철은 다르잖아요. 그 지하철이 그 지하철인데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여러분들의 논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subway나 버스는 the를 많이 붙입니다. 물론 a를 쓸 때도 있지만 a를 썼다고 하면 상대방이 어, 특정하지 않은 그냥 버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거의 한 십중 팔구 on the bus, on the subway를 말습관처럼 그냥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언어는 습관이기 때문에 이들의 습관을 따라가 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이나 병원이나 관공서, 공항, 도서관, 버스, 지하철 같은 것들은 the를 단골로 붙입니다. 왜 그러냐면 은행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이야 좋은 은행, 기업은행, 신한은행, 뭐 카카오뱅크 많지만 아주 옛날에는 은행이 그렇게 흔하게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 동네에 그냥 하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똑같이 그 마을 사람들 다 그 은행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너 어디 가니 했을 때 어, 나 은행 가. 그러면 그 은행 가는지 내가 알아요. 그래서 the bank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병원도 마찬가지죠. 옛날엔 병원이 흔하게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산을 건너서 그렇게 병원을 가기도 했던 것이죠. 그러면 병원은 그냥 특정하다. 관공서도 마찬가지죠. 우리 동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딱 정해져 있는 것이죠. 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항, 나 공항 가. 그러면 제주도에서 공항 간다. 그러면 그 공항 하나밖에 없잖아요. 뭐 부산에서 공항 간다. 그러면 부산에서 공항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상대방들이 다 알아듣는 특정한 공항을 말하는 것이죠. 음, 뭐 도서관, 도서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동네 도서관이 막 두 개, 세 개 요즘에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the, 특정하다. 그래서 특정하다고 느끼는 것은 다 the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